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평택시의회가 제이백사십삼 회 제이 차 정례회를 폐회하고 이십 일간의 의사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평택시의회가 십팔 일 제이백사십삼 회 제이 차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집행부에서는 이번 회기 중 각종 의안 심사 시 의원님들께서 제시하신 의견과 대안 등을 시정에 적극 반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이천이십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 등을 주요 안건으로 다뤘으며 조례안 등 모두 스물여덟 건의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최재영 의회운영위원장은 평택호를 중점관리저수지로 지정하고 평택호 유역에 국가수질안심센터를 건립하는 등 국가 주도의 수자원 안심대책 수립을 촉구했습니다.
평택호 유역 십 개 도시에서 방류되는 하수 폐수의 처리수에 의한 환경 변화, 축산 폐수에 의한 오염, 반도체 방류수 유입에 따른 수질 악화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 국가 주도의 수자원 안심 대책이 절실한 때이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각 상임위의 예비 심사를 거쳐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안, 이천이십삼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 등을 종합 심사한 결과 이천이십사 년도 총 예산안을 본 예산 대비 삼백팔십칠억 원 증액한 이조 이천팔백칠억 원으로 수정 가결했습니다.
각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 결과를 비롯하여 사업의 시행 효과와 불요불급한 요인 등을, 등은 없는지 면밀한 검토와 심혈을 기울여 심사한 결과 세출 분야 총 육십일 건에 백십구억 사천칠백이만 원을 삭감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제사 회 추경 예산안은 기정 예산보다 이백이십이억 원이 증액한 이조 오천육백십칠억 원으로 원안 가결됐습니다. 한편 이날 정례회에서는 평택시 발전을 위해 힘써온 최준범 행정자치국장과 박상철 안전건설교통국장, 박천수 상하수도사업소장의 퇴임 소감과 일월 일일자로 공로연수에 들어가는 정영민 미래도시 전략국장의 인사말을 청취하며 마무리됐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선물 같은 당신을 위한 선물 같은 오산 크리스마스 마켓. 어둠을 밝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조명. 사랑하는 이들에게 선물하고픈 아기자기한 크리스마스 소품과 따뜻한 먹거리, 그리고 낭만적인 버스킹 무대까지 삼십 일간의 크리스마스 오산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